입니다.
그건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게 대회라기보다는 애들 다 상금을 다 줘요. 일단 모든 팀이 기본 5만 원에서 7만 원 다 줘요. 그리고 지금
안녕하세요.
5만 원 거기서 이제 나중에 메인 되려면
저희는 저희 건마친 친구와 저는 함께 음악을 하고 있는 정오의 밤이라고 합니다. 언제 들어도 정오에 들은 것처럼 포근한 음악을 전해주고자 정오의 밤이라고 팀명을 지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주안제, 주안에서 하나 되는 뜻깊은 자리 가운데 저희 정오의 밤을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그건 어차피 심사위원한테 제가 때문에
제가 잠깐 여기서 대기하면서 봤는데 되게 많은 재능을 가지고 달란트를 받으신 분들과 또 사랑하는 가족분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사랑을 나누고 친구들끼리 우정을 나누고 또한 스태프들끼리 열심히 이렇게 준비하면서 열심히 하는 모습들이 다 하나님께서 참 사랑스럽게 보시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차피 선생님한테 맡기는 거예요. 선생님한테 어차피 저희가 직접 선생님한테 뭐 이런 이런 부분에서 최대한 아니면
그래서 저희가 찬양을 한 곡 준비했는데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명을 이거 하시면 일단
세상이 그대를 작아지게 할 때 그분은 말하시네. 영원한 사랑 나의 손 내 숨결로 너를 지었을 때 세상 무엇도 그보다 아름답지가 않았네. 사랑하는 내 아이야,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너를 부르던 내 맘을 알아주겠니? 작고 예쁜 내 두 눈에 가득 고여있는 눈물을 바라보느니 내게도 어렵구나.
사랑하는
거칠긴
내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너를 부르던 내 맘을 알아주겠니?
하는데 밴드가 나온 팀들은 밴드 상이 그런 부분에서는 제일 괜찮았어요. 연주는 얘네가 더 잘하는데 시합 얘네가 훨씬
작고 예쁜 내 두 눈에 가득 고여있는 눈물을 바라보는 내게도 어렵구나.
그리고 준비를 많이 해왔고 잘했어요. 역시 안 하고 혹시 제가 본 거랑 선생님 보신 거랑 달라서
세상이 그대를 작아지게 할 때
네. 저희 저쪽으로 이동해서 심사평 하시고 이따가 MC가
그분은 말하시네.
수상자 부르면 수상자의 상장만 전달할 거예요.
영원한 사랑 나의 손 내 숨결로 너를 지었을
심사평 안 해도 돼요? 심사평 하시고 그 다음에 시상 할 거예요. 시상 MC가 부르면 네네.
때 세상 무엇도 그보다
그쵸, 맞아요. 심사평 하시고. 어떻게 팀별로 해요? 아니면 팀별로? 아니요. 그건 편하시게. 그건 심사위원 보고
아름답지가 않았네.
편하신 대로 하세요. 개인 하셔도 되시고 뭉뚱그려도 되시고. 자리는 서로 어울린다고.
감사합니다.
근데.